안녕하세요. 무비가이드 시작합니다. 저는 박지선이고요.
네, 저는 이동진입니다.
우후!
오랜만이네요. 네.
작년에 왔던 지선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laughs> 네. 네. 글쎄 말이에요.
네.
자, 이렇게 무비가이드 시간으로 저희가 또 오랜만에 특별하게 만났는데 새로 개봉하는 화제작이자 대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아, 너무 너무 기다렸습니다.
로건입니다.
네, 우리 휴잭맨 오빠의 로건. 그 예고편 보셨어요?
네, 예고편 굉장히 잘 만들었죠.
예고편만 보고 막 가슴이 설렜었는데 예고편 뭐 조회수가 지금 뭐 1억 4천만 뷰라고 하는데 제가 한 300뷰는 제가 했습니다.
그렇죠. 네.
예.
<laughs> 그 더블 카운트 안 돼요.
아, 안 돼요?
<laughs> 네, 네. 아무리 혼자 많이 보셔봤자. 네. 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사실 엑스맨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나올 때마다 보는데 상대적으로 엑스맨 시리즈가 훌륭한 데에 비해서 그동안 이렇게 spin-off라고 할 수 있는 울버린 시리즈는 좀 약했던 게 사실이잖아요.
네.
그래서 신작이 나와서 기대감도 있었고 한편으로는 약간의 우려도 있었어요. 그래서 과연 어떨까라고 봤는데 생각보다 훨씬 재밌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영화 제목이 그 울버린 뭐 이런 얘기가 없이 로건이에요, 그냥.
저는 그것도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느껴지는데 뭔가 자신 있을 때, 예를 들면 가수들도 오래 활동하는 가수가 한 십몇 년 차가 접어들어서 새 앨범을 내는데 앨범 타이틀을 그 가수의 이름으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마 뭐 분위기를 완전히 일신하거나 뭐 자신 있거나 새로운 어떤 겨냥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 영화도 굉장히 정공법으로 이야기 깊숙이 들어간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그럼 본격적으로 어떤 스토리를 그럼 더군다나 이게 시리즈의 마지막이라고 지금 공언이 되지 않습니까? 과연 어떤 스토리일지
어떤 내용인지 줄거리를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harles, the world is not the same as it was.
돌연변이들이 점차 사라져가는 가까운 미래. 로건과 엑스맨의 리더 프로페서 X 역시 슈퍼히어로의 능력을 잃어가게 됩니다. 어느 날
What is she?
로건은 자신을 닮은 어린 소녀 로라를 만나게 되죠.
Very much like you.
그리고 로라를 쫓는 정체불명의 집단에 맞서 목숨을 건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No. No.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더욱 강력하게 돌아온 휴 잭맨의 마지막 울버린. 오늘의 무비가이드 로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스토리를 또 요약을 해주셨는데요.
네, 마지막 말이 멘트가 마음을 울리네요. 휴 잭맨의 마지막 울버린. 17년 만에 이제.
그렇습니다.
네.
어떤 캐릭터를 17년간 연기했다면 네, 그 인물과 함께 살아왔다고 말할 수 있을 텐데, 일단 엑스맨 시리즈 전체를 통틀어서 제일 유명한 캐릭터가 울버린이잖아요.
대단한 거죠.
그런 면에서 그 스핀오프 시리즈의 마지막이라는 면은 사실 과연 이야기가 어떻게 끝날까 이런 궁금증이 있죠. 이 캐릭터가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요, 이야기 속에서. 그것이 어떤 부분인가 하면 기본적으로 엑스맨 시리즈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대부분 다 선천적으로 타고난 어떤 특수한 능력 때문에 굉장한 능력을 갖고 있거나 사회적인 차별을 받는 인물들.
예.
그래서 재밌거든요.
돌연변이죠. 네.
그렇죠. 근데 이 울버린이라는 캐릭터는 양쪽이 다 있는 거예요. 한쪽으로는 실제로 타고난 뮤턴트의 특성이 있고 또 한쪽으로는 어떤 과학기술의 희생양이 되어서 웨폰 X가 되어서 시리즈를 보시게 되면 그렇게 해서 아다만티움을 이식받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만들어진 특수한 능력도 있고 타고난 특수한 능력 사이에서 있는데 이것은 사실은 다른 엑스맨 캐릭터들에서 보기 힘든 경우죠. 그런 면에서 흥미롭다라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이 울버린이라는 캐릭터의 드라마적인 핵심은 고독감입니다.
아, 쓸쓸함.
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다 죽어, 뭐 이런 대사들이 영화 속에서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고독하게 떠도는 그런 캐릭터인데,
아. 그리고 죽는 것도 자기 손에 막 죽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얼마나 그게 참.
그러니까 자책감 같은 것, 죄책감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이제 이 영화의 테마로 작용하게 되는 것이고요.
네.
그렇게 해서 세상을 믿지 않게 되고 자기가 했던 짓에 대해서도 죄책감을 가지는 캐릭터가 이제 은퇴해버리는 거죠. 그 나이가 너무 들어버리는 거죠. 그랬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를 드라마적으로 아주 진진하게 다룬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한테는 가장 흥미로운 게 이렇게 몸을 벗었을 때 등 같은 게 흉터로 뒤덮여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원래 울버린은 흉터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힐링 팩터가 있으니까.
아, 그 예전에는 막 원자폭탄 맞았는데도 막 다시 막 괜찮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네. 근데 그런 것도 자연 속에서 당연히 노화 현상이 있으니까 이제는 치유가 100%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흉터가 막 남게 되는데 그걸 보면서 저는 저건 폭력의 역사가 등에 새겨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그 수많은 그 상처들은 사실은 자기가 싸우고 남을 살생하고 반대로 자기가 공격을 받고 그러는 과정에서 생긴 것들이 이전처럼 다 치유가 되어버리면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잊어버릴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계속 폭력의 역사로 몸에 새겨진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죄책감을 잊을 수가 없겠죠. 그것이 이 영화의 어떤 핵심적인 테마로 중반 이후에 풀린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한 캐릭터를 17년간 이제 휴잭맨이라는 굉장히 이제 이미지도 좋잖아요. 거기다 지한파잖아요.
한국 좋아하죠.
<laughs> 그러시죠?
네, 그래서 사실 휴잭맨님을 더 좋아하는 것도 있어요.
네. 네.
우리 그 한국에 있는 우리 영화 팬들이 친한이니까 네, 막 따님한테 한복도 입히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뭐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겠죠. 근데 이 휴잭맨이라는 배우 자체가 저도 한 20여 년 본 느낌으로는 사람이 참 선한 사람인 것 같아요.
아니, 뭐 지인이세요?
뭐 잘 아는 것 같아요. 보면 압니다.
그래요?
선한 사람이시잖아요.
네. 아, 예, 그렇죠.
네, 네.
네네네.
휴 잭맨은 그 배우가 갖고 있는 고유한 선량한 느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또 맡아서 연기하는 울버린이라는 캐릭터는 야수 같은 캐릭터거든요.
아.
이 접점 사이에서 굉장히 묘한 부분이 있어서 그게 17년간 이어져 왔던 게 아닌가 그런 싶은 생각들이 드는 거죠. 일단 이 영화를 만든 감독이 이제 제임스 맨골드 감독인데, 네.
아이고, 우리 맨골드 형님. 네.
<laughs> 이름에 벌써 골드가 들어가잖아요.
네, 맨골드 형님. 네.
네. 근데 흥미로운 것은 제임스 맨골드의 이전 이력과 이번 영화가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 측면에서. 하나는 예고편을 보시면 누구나 다 생각나는 그 자니 캐시의 노래가 있습니다.
Hurt!
I will let you down. I will make you hurt.
네.
아까 제가 뭐 폭력의 역사란 말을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딱 맞는 것 같은 그런 제목을 가진 Hurt란 노래인데,
네. 아, 그 음악이랑 어떻게 이렇게 영상이랑 잘 어울려요?
그렇죠. 심지어는 자니 캐시의 원래 노래도 아니에요.
자니 캐시 노래도 아니죠? 아.
네, 그런 면에서 굉장히 흥미롭게 예고편이 잘 들어가 있는데, 바로 제임스 맨골드 감독이 앙코르라는 영화를 만들었는데 그게 자니 캐시의 일대기를 그린 전기 영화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영화인으로서는 자니 캐시의 전문가예요.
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제임스 맨골드가 서부극을 잘 만들고 서부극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영화는 사실상 슈퍼히어로 장르와 서부극을 합친 영화다. 어떻게 보면 슈퍼히어로의 인물을 끌어다가 서부극의 얘기를 하고 있는 작품이다.
약간 떠오르는 영화들이 있죠.
그렇죠.
보다 보면. 네.
영화에도 일단 나오잖아요.
네, 영화 속에도 또 영화가 나오고요.
네. 그렇죠. 그게 셰인이라는 영화였었죠. 셰인 하면 이제 많은 분들 여러 가지로 기억하실 텐데, 그 작품에서 마지막에 이 셰인이 모든 걸 다 해결하고 표표히 이제 그 마을을 떠나게 되죠. 떠나기 직전에 자기가 썸을 탔던 그 여자의 아들한테, 조이라는 캐릭터한테 뭐라고 뭐라고 막 얘기를 해주는데,
That was Wilson, all right. Right or wrong, it's a brand. Brand sticks. There's no going back.
그 장면이 실제로 이 영화 속에 고스란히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흥미로운 것은 그 얘기를 누가 하느냐라는 건데, 영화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 벌써 90살이죠. 90살이 된 찰스라는 캐릭터가 이제 막 11살이죠. 11살이라는 로라라는, 사실은 혈연 관계는 전혀 없지만 어떻게 보면 할아버지와 손녀처럼 보이는데요. 그 속에서 둘이 같이 어떤 허름한 농가에서 TV에 나오는 셰인을 보면서 찰스가 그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근데 이것이 영화의 맨 뒤에 굉장히 감동적인 어떤 장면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셰인이라는 영화를 그대로 이어받고 있다. 이렇게 먼저 얘기할 수 있죠. 네, 그리고 또 셰인 못지않게 어떻게 보면 셰인보다도 더 큰 밑거름으로 자리 잡은 또 서부 영화의 걸작이 있죠. 용서받지 못한 자, 클린트 이스트우드의 작품인데, 네.
이스트우드.
근데 이 영화의 기본 이야기가 뭔가 하면 과거에 은행 강도짓도 하고 이런 나쁜 짓을 많이 했던 무법자였던 사람이 그 총잡이가 늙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름 이 전원 속에서 살고 있는데, 그러다가 돈이 궁핍해지고 이런 상황 속에서 누군가가 찾아와서 어떤 새로운 인물을 맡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자기가 저질렀던 수많은 살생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죄책감, 반성, 그러면서도 자기 앞에 왔던 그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길을 떠나면서 벌어지는 어떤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담아내고 있는 작품이거든요. 지금 말씀드린 얘기는 사실상 이 영화의 구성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그러네요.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주제적인 핵심은 이 만든 사람들이 감독이든 아니면 또 휴잭맨이든 용서받지 못한 자, 그리고 그 속에서 등장하는 클린트 이스트우드 캐릭터하고 아마 이렇게 연관 속에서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런 어떤 짙은 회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앞에 지금 다가온 임무를 수행하고야 말겠다라는, 뒤로 가면서 점점 점점 그렇게 확신을 가지게 되죠. 냉소적인 사람이 그런 이야기들을 아주 진지하게 그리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저희 그럼요. 여기서 이제 파트 1 마무리하고 잠시 후에 파트 2로 저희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요?
<laughs>
<laughs>